동창회 같은 거. 우리 지역이 청정지역 하는데 청정지역에 맞는 기업이 많이 없잖아요. 그래서 그런 기업도 있고, 첫째는 나는 우리 그 자연경관이 우선 쪽을 활용해가지고 기업체 부설, 연구소나 연수원 이런 쪽을 좀 유치했으면 하는 마음이 있고, 그래서 좀 나아가서는 기업체를 군수와 같이 해가지고 우량기업이나 그 공해 없는 기업 같은 게 있으면 적극적으로 유치하는데, 난제가 뭐냐면 산업단지 조성에 분양이 안 되는 경우도 있고, 그래서 사전에 그 기업 유치 전담팀이라는 걸 꾸려가지고 어느 정도 교류를 가진 다음에 그분들이 요구하는 입지 조건을 찾아서 우리가 할 것은 잘 아시겠지만 이제 우리 토지도 다 이용 규제가 있어요. 이 지역은 공장이 가능한 거고, 쉽게 얘기하면 칠갑산 도립공원 같은 경우는 자연공원이기 때문에 훼손을 안 되는 목적이잖아요. 그런 지역을 좀 피하든지 해서 용도 지역을 또 다시 조정을 한다든지 이런 거 추진해서 기업을 유치하되 그런 청정기업, 또 거기다 연구소, 이런 기업의 연구소. 정치한 공무원들이 다 훌륭한 공무원이지만 그런 인적 교류가 이렇게 적어가지고 중앙부처에 출발하거나 예산 확보하는 입장에 있어서 나는 의원 본연의 업무인 그 집행부에 견제, 감시도 하지만 그것도 물론 본연의 업무 충실해야지만 그거 외로도 청양군에서 예산 확보라든지 이런 다양한 정책도 개발하고 중앙부처에 로비도 좀 하고 예산 투쟁도 좀 하고 하려고 그동안 갈고 닦은 그 행정 경험 이런 걸 좀 살려서 우리 군에 뭐가 좀 보탬이 됐을까 이런 뜻에서 군의원 출마하게 됐고, 우선 청양 지역 같으면은 복지 사각지대가 없도록, 예를 들면 서류적으로 이제 정리를 하다 보니까 실지는 이분이 꼭 도움을 받아야 되는데 이 어머님이 아들이 실지는 10년 동안 왕래도 안 되는데 아들이 재산이 많은 것도 있고 이런 분들이 있어요. 이런 사각지대 좀 찾고 그런 거는 제가 그 정책 집에도 홍보물에 내놓고 했는데, 청년들에 대한 복지는 사실은 지금 우리 더불어민주당의 복지 정책이 잘 되는 것 같더라고요. 그걸 실현하는 게 더 인생을 이렇게 생각합니다. 학교에서 학생들한테 강의할 때 그러는데 마라톤 코스를 생각합니다. 40.19를 뛰잖아요. 그럼 청년들은 지금 워밍업 끝났어. 그죠? 학교 과정이 끝났고 출발선상에 서 있는데, 어떤 사람은 자기 특기에 따라서 초반 스퍼트에서 먼저 나가는 사람도 있을 테고 늦은 사람은 중반에 가고, 어쨌든 최종 42.19를 뛰어서 일요일 골이라는 사람도 있고 완전한 못하는 사람도 있고 있을 거 아닙니까? 근데 지금 예를 들어 여건이 불리하다 해서 난 이렇게 생각해요. 청양 지역의 청년들이 조금은 타지역보다 뒤져서 현재 스타트는 늦다 그래도 꾸준히 자기 개발을 하고 연마하고 나가면 희망, 야망, 때를 기다려서 할 줄도 안다. 근데 대신 때가 왔다 하면 내가 할 수 있게끔 준비를 해야죠. 준비 없이는 아무 소용없잖아요. 그런 식으로. 그래서 꼭 함축된 얘기를 하면 꿈, 희망, 야망.